오늘 생일 아침 대바람부터 어디 이렇게 가십니까?
어, 오늘, 오늘 엄청 바쁘지? 오늘 나 아침에 수업하고, 그리고 우리 오늘 촬영팀들, 우리, 우리 팀, 인원, 팀원들 다 같이, 다 같이 보는 날들이잖아. 어, 그 촬영 잔뜩 잡아놨잖아. 네, 하나, 네 분, 네 분?
몇, 몇 명이지? 네 명?
총 네 분인데, 이제 팀원들이 찍는 거는 세 분, 그리고 뭐 식사하고, 뭐 그냥 이야기하고,
생일인데 이렇게 일만 하고 있는 본인의 삶이 힘들진 않나요?
일. 아, 근데, 어, 그렇지 않아. 왜냐면, 내 일을 하냐, 남의 일을 하냐, 그렇게 두 가지잖아.
아, 그치, 그치.
그래서 나는, 어, 내 일을 하기 때문에, 그냥 이, 이 일이라고 별 생각 안 들어.
어,
어, 그냥 오히려 어떤 느낌이냐면, 돈 받으면서 같이 운동하고, 그 다음에 내가 레슨생 통해서 피드백 많이 듣는다 했잖아. 물론 내가 이제 달리기에 대해서는 피드백 더 주고 하지만 그 외적으로 뭐 같이 밥 먹거나 커피 한잔 하거나 그럴 때는 많이 배우지.
어,
본인들 업계에서 좀 탑에 있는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조- 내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언 같은 거 많이 받고,
아, 형은 이제 형네 수강생들한테도 많은 걸 이제 듣고 이제 얘기를 하고 배운다고 했잖아.
음,
최근에 이제 수강생들한테 들었던 얘기 중에 가장 영감이 됐던 이야기가 있어.
음. 미용 쪽에 일을 하시는 꽤 유명하시더라고.
어,
어제 수업하고 어, 같이 밥 한 끼 하고 커피를 한잔 하게 됐는데 엄청 섬세하시더라고. 눈, 눈빛을 본대. 눈빛을. 이제 이 사람이 예를 들어 여기를 좀 더 자르고 싶으면 약간 미세하게 여기를 계속 본대, 거울로 여기를 계속.
아,
어, 근데 이제 그런 거를 빨리 캐치하고 빨리 물어봐 주거나 빨리 좀 대처해 주는 거.
오,
그런 다음에 근데 이제 내 그 대표님의 손님만 보는 게 아니라 옆에 다른 자리들 다 있어. 다 있는데 저 끝에 있는 손님들 <laughs> 눈빛까지 <coughs> 다 캐치를 해. 그것도 이제 이렇게 대놓고 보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눈만 살짝 살짝 돌려가면서 이렇게 살, 어, 어, 가면서 살짝 저기 살- 살짝 보고 어 저기 뭐 원하는 것 같다 이제 뭐, 뭐 누구야 거기 한 저기 한 가서 한번 봐줘라.
자기, 자기 고객 머리를 또 깎으면서.
어 그래서 엄청 섬세하고 그리고 이제 나도 좀 꽤 섬세하게 어, 피드백을 주거든. 그분도 이제 거기서 나랑 좀 어, 좀 뭐랄까
또 통하는 게 있었네.
통하는 걸 느꼈나 봐.
어.
그리고 어제는 좀 사는, 사는 이야기들을 좀 했었고, 어, 그분은 어릴 때 좀 어떻게 했었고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었고, 이런 내 이야기도 했었고, 그분은 스타일이 엄청 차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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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청 이렇게 탁탁 착착 하는 느낌이고, 내가 추구하는 거는 좀 잘, 계속 잘 준비해서 한번 이렇게 퀀텀 점프를 한번 착 하는 건데, 이제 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주의 같은 것도 주시고 조언 같은 것도 해주시고, 어, 그랬지.
음,
이, 이거 하고 또 최근에는 투자로 일하시는 분 같이 식사하고 또 밥 먹고, 아, 내가 어제 말했던 낮에 같이 그 와인하고 샴페인 한잔 하면서 <laughs> 얘기하다가 내가 울어, <laughs> 울어, 울었지.
음. 눈물을 짜버리셨다고 들었습니다.
어. <laughs> 안 그래도 <clears throat> 다음 주에 어, 나한테 거의 진짜 피드백 많이 주신 분이 있어. 내가 이분 덕분에 완전 내 수- 어, 수업 형태나 내가 추구하고자 하는 것, 그다음에 내가 존경하는 분까지 다 바뀌고 다 생겼어.
음, 어, 거의 스승님이네요.
어, 어, 이제 우리, 뭐, 이렇게 저, 우리들의 한 엄마 아빠 정도 되는 나이.
어,
그래서 그분도 내가 다음 주에 만나자 했어. 다시.
어,
어, 수업은 이제 다 끝났는데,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같이 만나고 식사하고 하거든.
음, 음.
그래서 최근에 만난 거는 그분이 삼월에,
삼월에
삼월에 만나서 또 내가 이렇게 항상 좀 그래. 어, 내가 이렇게 좀 이렇게 또 새로운 것들이 생겼고, 새로 하는 게 생겼고, 성장 과정 같은 거 한번 말할 겸, 피드백도 들을 겸.
어, 살짝 정기 컨설팅 그런 느낌이네.
음, 어, 아, 그래서 그분이 그때 뭐랬냐면, 아, 이거 수업 또, 아, 아니, 이거, 그래서, 니 완전, 근데 아스팔트 탄내.
컨설팅비 받아야 되는데.
근데 컨설팅, 컨설팅 해주는 격인데 하면서, 이게 내가 수업비를 저기 해, 저기 받아야 된다면서. <laughs> 근데 진짜로. <clears throat> 근데 그거를 나는 오히려 돈 받으면서 받, 컨설팅을 받고 있는 격이지. 어떻게 보면.
그렇네. 어, 그렇네. 그렇게 해줄 수 있는 수강생분들이 몇 명 더 있다고 했으니까.
어. 음, 음. 그래서 엄청 그거 해. 감사하지. 왜냐면 수업만 하고 그냥 이렇게 해도 되는데, 어, 이렇게 얘기들을 많이 해주시니까.
그치. 어,
그래서 좀, 뭐랄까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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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크게 될 계기 같아. 내가 이 년 전에 나랑 좀 완전 다른 삶을 살고 있지만, 일 년 전에 나랑 또 꽤 다르거든.
그래서 다 레슨생들 덕분에 살고 있고 레슨생들 덕분에 많이 또 발전하고 있고 거의 그런 것 같아. 물론 그 외에도 도움 주시는 분들 많이 있고 많이 음, 있지만
형이 항상 말하던 수영을 빨리 해라를 형이 하고 있네.
어, 그 어떨 때는 내가 잘 못할 때도 있는데 왜냐면 수영할수록 빨리 저거 하니까 빨리 커질 수 있으니까 수영만 하면. 그래서 우리 코치님도 내가 말하는 거 수영 엄청 잘해.
건강코치님?
스펀지, 스펀지야, 스펀지.
어,
그렇다고 이제 무조건 다 빨아들이는 게 아니라 좀 잘못된 거는 걸러듣기도 하고 오히려 나한테 좀 이거 말고 이건 어떨까요?
어,
어, 이렇게 하시기도 하고.
좋은 동업자네.
그치, 엄청난. 그래서 내가 그런 안목을 가진 거 플러스 이제 그분이 나한테 또 와주신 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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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다지. <laughs> 아, 어.
우리 이제 어디 가지?
우리, 우리 지금 이제 수- 새벽 아침 수업 끝내고 그리고 어, 우리 팀원들, 어, 사진 팀원들, 촬영 팀원들 만나러 가잖아. 다 같이 이제 만나서 식사하고 어, 이제 촬영을 해야지.
이 사진팀을 운영하면서 형이 개인적으로 어, 단기적으로라도 좋으니까 목표로 두고 싶은 게 있다면?
어. 아, 그래. 그건 내가 구체적으로 생각 안 해봤는데 방금 네가 나한테 물어보면서 내 머릿속에 딱 어, 한 게 있어. 올해, 올해, 이제 올해 육 개월, 이제 오 개월, 오 개월 남았잖아.
그치?
나는, 나는? 나는 보다 그냥 이렇게, 음, 이 식스필름 그, 저기는 계정은 지금 이, 이만 명이잖아.
응, 응.
뭐 이 점 이만 명인가. 어쨌든, 어, 거기는 삼만 명 돌파하기. 아, 오만 명, 어, 크게 잡아야겠다. <laughs> 그래야 떨어지는 부스러기도 크다라 하니까. <laughs> 오만 명 돌파하기.
연말까지 오만,
어, 그리고 우리 팀원분들 거는 오천 명. 어, 우리 각 사람들 거.
오만과 오천.
어, 왜냐면 이렇게 해야 돼. 왜냐면, 아, 진, 그, 내가 백 번 쓰기, 내가 처음에 한 십이 일차 하고 못 썼어.
응,
수익에 관련된 거를 썼었거든.
응.
이렇게 수치, 뭐 수익에 관련된 거는 의외로 잘 이루어진다 하대.
어,
어, 그때 내가 <laughs> 백 번, 백 일 중에 백 일 쓰는 건데 십이 일차, 십사 일차인가? 십일 차인가 하고 못 썼으니까 한 십 퍼센트 달성했나? <laughs> 근데 사실 그거의 오십 퍼센트에 관한 거를 달성을 했지.
음,
그때 달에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음, 오천 명을 잡아놓으면은 못해도 이천오백 명은 되겠지 뭐. <laughs> 연말까지.
사람들을 뽑았잖아. 이제 형한테서 어쩌면 형 밑에서 배울 그런 느낌의 사람들을 뽑았는데
어, 어. 음.
뽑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뭐였어? 아, 이런 사람을 뽑아야겠다 싶었던.
내가 안 그래도 뽑기 전에 우리, 나는 항상 피드백들을 레슨생 분들한테 받는다 했잖아.
아,
그래서 레슨생 분들한테 물어봤어. 직원들을 뽑을 때 어떤 걸 보느냐.
음,
일단 무조건 그냥 다 똑같아서 성실한 거. 그 다음에 어떤 잘못을 얘기해 줬을 때 두 부류가 있는데, 한 사람은 되게 탁 표, 일단 표정 보면 표정에서부터 티가 난대. 좀 약간 하, 좀 어, 언짢아 하는 그런 표정, 싫은 표정 하는 사람. 그리고 어떤 사람은 탁, 와, 그, 그 딱 얘기해주면 엄청 탁 얼굴 빨개지면 좀 부끄러워하면서도, 그리고 딱 다시는 그런 실수 안 하는 사람. 어, 어, 후자 그런 사람들을 더 선호를 하더라고. 그리고 일단은 확, 확실한 건 무조건 성실한 거. 어, 나도 아직 어려서 뭐 안목이야 부족하겠지만 그래도 좀 감은 좋거든. <laughs> 착각인가?
어, 착각이면 안 되는데.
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감, 감 좋다.
그럼 형이 지금 형의 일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 끌어당김의 법칙이나 뭐 여러 가지 그런 방법들을 막 사용을 하고 있잖아.
응. 어. 어.
적극적으로.
사용. 어, 사용 표현 좋다.
사용 사- 방법들을 어쩌다가 좀 관심을 가지게 됐는지.
응. 관심, 어쩌, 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었어. 왜냐면은, 어, 효준이는 미리, 어, 예, 전부 다 알고 있었을 테고, 영상을 봐서도 이제 또 새롭게 알았겠지만, 경제적으로 좀 부족하게 자라왔기 때문에 거기에 성공을 원할 수밖에 없고, 자연스럽게 그쪽 관심 분야에 관심이 된, 관심을 가지게 된 것 같아.
음.
어, 그때 내가 보는 그 상현남, 음, 그 채널 떠서 보고, 헉, 이런 게 있나? 근데 처음엔 너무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잖아.
뜬구름 잡는 얘기 같기도 하고.
생각하면 이루어진다니까. 아, 물론 생각만 하면 안 돼. 그러면 상상만 하면 안 돼. 그거는 그거 망상이야. 그러니까 상상은 하되 이제 열심히 노력해야 돼. 우리는 저기 크리스천이니까 거기에 대해서 또 얘기해 보면은, 어, 우리가 가만히 이-, 있으면서 아, 저 뭐 하나님 저 뭐 뭐 원합니다. 그래, 그래놓고 그냥 가만히 있어. 그냥 기도만 해. 막, 뭐 원합니다. 주세요. 이래, 이러면 뭐 주, 주겠니? <laughs> 아니잖아.
맞,
<laughs> 음, 이것도 그런 거 마찬가지 같아. 여- 정말 열심히 원하고 간절히 원하고 이제 계속 뭔가 행동을 해야지. 액션을 취해야지. 그래서 지금 그거를 적극 활용하고 있어. 내가 지금 여태 되돌아봤을 때, 어, 다 끌어당김의 연속이었어. 완전. 어떻게, 어, 어떤 생각까지 드냐면, 지금 내 목표가 뭐야? 부자 되는 거야, 부자 되는 거잖아.
진짜.
경제 자유를. 내가 이거를 다, 가, 이 꿈을 가지고, 가지기 위해서 태어났나? 이런 생각이 들어. 그래서 가난하게 태어나고, 그래서 힘들게 자라고, 그래서 지금 러닝을 하잖아. 러닝 수업을 통해서 이제 레슨생들 만나고, 피드백 듣고, 그리고 이분들이 다 어떤 자기 업계에서 탑인 사람들이 많잖아. 그리고 지금 이제 러닝이 이제 점점 부자 운동이라는 그런 이야기도 있고, 그리고 이미 선진국에서는 아침마다 달리기를 다 하거든. 우리 레슨생 분들 얘기 들어보면 해외 바이어 분들이랑 만날 때 우리 한국인들은 술자리로 비즈니스를 가지지만 그쪽 사람들 만날 때는 항상 기본적으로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같이. 그래야 얘기가 좀 도- 되고 얘기를 해주고 그리고 하, 하면 되게 음, 달라. 나도 싫어서 관뒀지만 이제 나, 나를 위해서 하니까 <clears throat> 음, 좋아. 에너지도 좀 다르고 음, 하고 나면 하기 싫던 청소도 하기 싫어지고, 아, 하고 싶어지고 <laughs> 하고 싶어지고 막 좀 에너지가 좀 이렇게 생기는 텐션도 좀 달라지고, 그래서 그 텐션 가지고 내 일 확 하고 또 누군가 대할 때도 되게 조, 좋은 모습으로 대할 수 있게 되고, 그러니까 음, 좋아질 수밖에 없는.
음. 어?
그래서 이거를 지금 계속 하고, 지금도 뭐 계속 적고 또 어, 하고 있어. 계속 끌어당기면 연속이었어. 아, 저기 그래서 아, 나는 어, 선생들 만나고 또 당구장, 다- 내가 좋아하는 취미를 통해서도 그 당구장, 제주도 당구장 사장님 만나고, 거기 그분이 이제 나한테 좀 더 확실하게 좀, 어, 그 경제적 자유에 대한 방향성과 공부도 시켜주고 좀 이렇게 또 꿈을 이렇게 확실히 좀 잡아주는 사람이었지. 늘 자주 연락하고. 어. 그래서 어, 나는 어쩌면 여기에 가, 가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 같아.
음,
그래서 <laughs> 이거 좀 그 사유 같은데. 그냥 그런 생각도 들었어.
이 모든 게 운명이다.
음, 어, 필연일 수도 있지, 필연.
유튜브.
Du bad mig över telefon.
이게 여기 단점이 여기만 에어컨이 있어서 좀 여기 요런 데가
Jag borde sett det komma långt ifrån. Och kom igen bara, säg det då. Jag har väntat och mitt hjärta slår.
거의 전주훈련.
När han rullar upp i mitt hus och jag steppar ut, det kommer bli vi till slut. Rullar upp i mitt hus och jag steppar ut, det kommer bli vi till slut. När han rullar upp i mitt hus och jag steppar ut, det kommer bli vi till slut.
그 병풍방에 있을걸요?
Rullar upp i mitt hus och jag steppar ut, det kommer bli vi.
오늘 고생 많으셨수.
아, 오늘 고생 많았지.
어떻게 보면은 보편적인 사람들보다는 하루를 되게 알차고 열심히 사는 것 같은데, 어, 아,
응. 아, 어, 보편적인, 보편적인, 어, 어,
어찌됐건 성공을 위해 열심히 살고 있는 거잖아.
어, 음.
힘 딱히 막 힘들진 않아?
예전에 이제 뭐 운동선수 할 때나 그럴 때랑 똑같이 다른 형태로 힘든데, 아, 그 전에 힘들면 어, 나한테 별로 그렇게 막 백 퍼센트 다 도움 되는 건 아니었고, 지금 힘듦은 나한테 다 도움 되는 힘듦.
응, 응,
음, 그래서 되게 좋고 재밌어.
음. 되게 그 백 번 쓰기를 하면서 형이 실질적으로 어, 백 번 쓰기 덕에 내가 이런 게 떠올랐다, 뭐 이런 걸 할 수 있었다, 그런 게 있었어.
음. 어. 나 어, 엄청 떠올라. 그게 백 번 쓰기를 하는 게 내가 뭔가 계속 하자 하는 것들 있지.
응,
계속 우리 카톡방에 할 일 적고 어떻게 또 체크 표시로 적고 하자. 못해도 된다. 그때 못해도 되고 대신에 일정 할 일정 데드라인 다시 설정해서 이렇게 하자 하는 거 하잖아.
그치.
내 형관님이랑도 그렇게 하거든. 늘, 늘.
음,
어, 일단 돼도 안 돼도 계속 계속 그렇게 하면 할 수밖에 없어. 그래서 그런 아이디어들 계속 엄청 많아. 예, 내가 존경하는 스노우폭스의 김승호 회장님은 이제는 백 번 쓰기를 안 하신대.
음, 음,
왜냐면 이제는 자기 어떤 목표가 있으면 계속 하루 종일 그거에 대해서만 생각이 되고 그 컨트롤 되고 그 다음에 계속 중얼중얼거리면서 다니는 거야.
음,
예를 들어서 내가 만년필에 적었다. 이십육 년 월 순수익 이억 뭐 이런 목표가 있으면은 계속 그냥 다 중얼거리면서 다니는 거야. 계속 샤워할 때도 중얼거리고 오히려 복창하고 백 번, 천 번, 만 번, 한 시간.
음,
그래서 나도 이제 그거, 그거를 좀 하고 있거든. 최근에 계속 좀 중얼거리면서 좀 다녀. <laughs> 아니, 이십육 도, 이십육 년이라 하면 안 돼. 나는 이미 됐다라고 해야 돼. 이미 난 그런 사람이 됐다 라고 생각하고 레슨도 임하면 너무 좋고 약간, 약간 뭐랄까 자신이 있어.
음, 음,
자신이 어떤 사람을 보더라도 이렇게 딱 기가 눌리거나 그런 것도 좀 덜하고
음, 음, 다시 경주로 내려갈까? 아니면 내가 왜 올라와서 이렇게 힘들게 하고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때가 많았을 것 같은데 그때마다 어떻게 이겨냈어?
어. 사실 나는 위기가 진짜 많았거든.
음,
보니까 어떻게든 어, 진짜 잘 진짜 운으로 운으로 운을 믿었어.
음, 음,
나, 나를 믿기도 했고, 아, 이, 이것도 분명히 잘 지나갈 거다.
음,
약간 한 번씩 번아웃이 오거나 어, 좀 지칠 때면은 아, 나는 내 거를 되돌아봐.
음,
내 거 되돌아봤을 때 다 잘 되더라고. 나한테 위로받는 거야, 나한테.
음.
어,
형이 해왔던 걸 떠올리면서
어,
뭐라도 해보려고 서울로 올라오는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야.
음, 그렇지. 나처럼, 나처럼.
형도 그랬던, 그랬던 사람이고 편하게 한마디 조언해주자면.
어, 어. 초반에 힘들지. 초반에 힘든 건 당연하고, 대부분 어떤 대부분 이런 말 이런 질문이 오면 대부분 사람들이 아, 그래도 할 수 있다. 조금 지나면 그 과정이 조금만 지나면 할 수 있다. 뭐 다 이런 이런 말로 위로를 하거든.
응.
근데 아, 그건 너무 흔한 것 같아. 내가 생각한 거는 아, 힘들면 아, 그만해. 하지 마. <laughs> 하지 마.
어,
하지 마세요. 할 사람만 해서 할 사람만 바뀔 사람만 바뀌어라.
어,
이 누가 한 말이죠? 이건희 회장님이 한 말이잖아요.
어, 맞아요.
어, 바뀔 사람만 바뀌면 돼. 할, 할 사람만 열심히.
굉장히 현실적이네요.
<laughs> 할 사람만 열심히.
마무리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.
마무리 인사요. 오늘 일단 어, 축하해주신 생일 축하해주신 모든 분들 너무 감사하고 우리 레슨생분들도 어, 앞으로 계속해서 파이팅 해보고 저는 늘 좋은 시스템과 좋은 레슨을 위해 더 늘 연구하고 우리 사진 팀원들을 위해서 늘 연구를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늘 연구하고 어, 그리고 목표한 것들은 하루 빨리 이룰 수 있도록 노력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와, <laughs> 오늘 엄청난.